안녕하세요. 오늘은 똥왕의 분노를 할 거예요. 똥왕의 분노, 똥왕 분노. 저 하늘나라, 저 높은 하늘나라에는 똥왕이 살고 있어요. 그, 그에게는 마법의 변기가 있어요. 그 변기에서 볼일을 보면 비가 내리고, 에, 어느 날 변기를 담당하는 천소부가 새벽까지 롤을 하다가 늦어버렸어요. 휴지도 떨어지고 변기도 막히고 똥왕은 화가 많이 났어요. 뭐지? 감히 너가 미쳤구나. 변기가 막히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마. 자, 갈게요. 아, 이렇게 통을, 똥을 피하는 거예요. 아, 뭐야, 이거 폭탄이야? 아, 폭탄이네요. 어, 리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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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리본 뭐예요? 어, 뭐지? 갑자기 왜 노랗게 됐지? 행복한 그녀와의 추억. 딴딴딴딴. 와, 하트똥, 하트똥. 하트똥, 하트똥. 여기가 몰빵이네. 이천팔백 점? 왜 한 번에 그렇게 갈 수 있던 거야? 석재용님 안녕하세요. 삼탕 크크크. 네, 죄송합니다. 갑작스런 스트리밍 종료로 인하여 죄송합니다. 소나기똥! 쏟아져라 소나기똥! 쭈까! 아, 오, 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요, 저 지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다행이야. 피하기. 아, 이거 똥왕의 분노라는 게임인데요. 똥왕의 분노라는 게임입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똥왕의 분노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말파이똥. 야, 너무 어렵잖아, 이거. 말파이똥. 우와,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뭐야, 폭탄이 움직이잖아, 이거. 우와, 어렵네, 이거. 야, 두 개 생기니까 어렵다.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생... 어, 리본, 리본, 리본 먹어야 돼. 아, 진짜. 아, 리본, 리본 바로 앞에 있었는데. 이거 우산 써야 됐고. 야, 박살돈 실화임. 야, 막 돌아다녀. 그럼 돼. 막 돌아다녀.
야, 솔직히 이거 실화냐고. 폭탄 왜 이렇게 많이 생기는데. 자, 이제 우산 썼습니다. 아, 그 다음 스테이지 꼭 가고 싶은데. 아, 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여기 붙어 있으면 돼. 추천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 이 스테이지 뭐야? 또 있었나? 뼛속까지 있으라 똥분자. 야, 이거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방귀, 방귀네, 방귀. 안 보이잖아, 이거. 내가 어디 있는지 안 보여. 어, 다행이다. <laughs> 내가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데 어떻게 피하는데. 아! 아! 이상으로 녹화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 자, 일단 다음 게임 뭘로 할까요? 새로라는 게임 중에 다음 게임은 뭘로 할까요? 스마트폰을 숨겼다 이거 할게요. 저번에도 했었지만 이걸로 하겠습니다.